요즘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면 심심찮게 볼 수 있는 이 모습. 뜯고 분리배출하고 공유하기. 바로 ‘휴(休)-사이클’ 캠페인의 첫 활동인 투명 페트 라벨 떼기 인증샷 캠페인이죠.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 칠, 팔월 동안 진행되는 이번 캠페인은 휴게소를 이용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전국 휴게소에서 휴대용 전용 수거함 또는 올바른 분리수거 안내판을 배경으로 폐 페트병의 라벨을 뜯거나 압축해 분리배출하는 장면을 촬영하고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려 한국도로공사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공유하면 끝! 정말 쉽죠? 이번 캠페인 참여자들에게는 총 삼천만 원어치의 폐플라스틱 업사이클링 제품이 경품으로 제공되는데요. 특히 이 업사이클링 제품들은 SK이노베이션이 지원하는 사회적 기업 및 소셜벤처에서 직접 제작한 것으로 상생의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와 SK이노베이션이 함께하는 플라스틱 업사이클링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이런 좋은 취지의 행사에 업사이클링 제품 제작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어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어, 이런 업사이클링 관련 행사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업사이클링 제품은 추첨을 통해 천 명의 참여자에게 증정되는 것은 물론 취약계층에게도 전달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캠페인을 통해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과 이에스지 실천의 의미를 환경 가치부터 사회적 가치까지 폭 넓게 확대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잘 모아서 분리배출한 투명 페트병이 새로운 자원이 되는 캠페인, ‘휴(休)-사이클’ 캠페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